안녕하세요. 타로행운입니다. 2021년 1월 22일 금요일 타로카드로 간단히 보는 오늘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나비를 선택합니다. 신비로운 파동을 느껴보세요. 눈에 들어온 나비가 보입니다. 선택해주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선택하신 걸로 보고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번호를 기억해주세요. 1번 카드 보겠습니다. 완드 5번 카드, 검 3번 카드, 완드 시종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약간의 경쟁이 붙을 수 있습니다. 서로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에는 서로 돕는 사이였지만 지금은 자신의 일에 속도를 붙이거나 잘 되기 위해 서로를 견제하는 상황입니다. 서로 상처가 되는 말을 할 수 있으나 화해 또한 빠릅니다. 상처가 되는 말을 듣더라도 흘려보내세요. 나에게 주는 채찍질이라고 생각하고 더 넓은 세상을 보려 하세요. 오늘 하루는 나에게 최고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후회되는 삶이 되지 않도록 당당히 걸어가세요. 화이팅! 2번 카드 보겠습니다.
검 7번 카드, 컵 시종 카드, 검 시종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떠한 일로 인해서 지금 마음이 무척 혼란스럽습니다. 누군가는 나에게 소중한 것을 빼앗겨서 마음이 아플 수 있고, 누군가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을 빼앗겨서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으니 결과가 나온 거겠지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삶이 무겁지만 당신의 굳은 결심과 긍정적인 마음은 앞으로 진행하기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3번 카드 보겠습니다. 완드 킹 카드, 힘 카드, 펜타클 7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맡은 바 일을 성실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일해왔습니다. 당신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점은 다른 이에게 모범이 됩니다. 또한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당신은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할 수 있다는 믿음은 당신을 많이 성장시켜줬습니다. 지금처럼 앞으로도 다 잘 될 겁니다. 다만 금전적인 욕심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적절한 곳에 잘 쓰시면 됩니다. 당신에게는 오늘도 존경받는 하루가 되실 겁니다. 화이팅! 4번 카드 보겠습니다. 황제 카드, 컵 9번 카드, 펜타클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열심히 살아온 사람입니다. 항상 결과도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결과도 좋고 행운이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에게는 마음속 이야기까지도 상담받길 원합니다. 그만큼 당신을 믿고 있고 존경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두려워 마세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과 비교, 저울질하는 성격은 버리셔야 합니다. 모든 것은 완벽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나아가세요. 화이팅!